여성 사망률 일 등, 이 등이 난소암하고 자궁경부암이라는 거죠. 세균성 질염이 있는 여성이 감염 확률이 이 점 육팔 배. 유산균만 막 드신다고 좋아지는 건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질염이 자궁경부암, 난소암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세계에서 가장 신뢰도가 높은 그런 논문 위주를 분석을 해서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질염은 세균성 질염, 만성 질염으로 이렇게 이행이 되면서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상행 감염이 되거든요. 그래서 자궁경부염, 그 위에 자궁내막염, 난소난관염, 골반으로 넘어가면 골반염 이렇게 이행이 되기 때문에 이 질염을 정말 철저하게 관리하셔야 합니다. 요 밑에 있는 것을 우리가 이제 자궁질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리고 위쪽을 우리가 이제 자궁, 난소, 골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질염이 과연 어떤 변화를 오는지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볼게요. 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주 서서히 그 균들이 퍼져서 자궁경부, 내막, 난소난관, 골반까지 이렇게 퍼져서 정말 걷잡을 수 없는 질환이 생기지 않습니까? 보이시죠? 이게 오면 안 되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증상, 증상이 없더라도 정기검진, 그리고 증상이 조금만 있더라도 바로 병원에 가서 올바른 진단과 치료를 하셔야 예방할 수 있다는 거죠. 질염이 자궁경부암과 난소암으로 어떻게 진짜 발전이 되는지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성 사망률 일 등, 이 등이 난소암하고 자궁경부암이라는 거죠. 암이라 하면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것처럼 만성염증이 식생활이라든지 운동습관 이런 것들이 자꾸 겹쳐가지고 아주 천천히 암이 되는 거잖아요. 음, 이게 이제 자궁경부암 쪽으로 가는 건데 영에서부터 시작해서 쭉 가지 않습니까? 빨간 게 점점점 심해지면서 오 번이 이제 암이, 암이 되는 거거든요. 자궁경부암은 다른 거랑 좀 틀려서 에이치피브이라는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있거든요. 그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이 단계에서부터는 에이치피브이가 들어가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감염이 쉽게 되면서 얘네들이 오 번까지 아주 가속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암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염증은 암의 발생과 진행과 관련이 있고, 특히 만성염증 자극은 암 발생 위험을 증가시키고 종양의 진행을 촉진하고 전이 확산을 도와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즉 대다수의 암은 만성 자극 및 염증이 발생하는 부위에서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세균성 질염과 에이치피브이의 연관성이 높고, 다시 에이치피브이와 자궁경부암의 연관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세균성 질염하고 자궁경부암은 아주 밀접한 관계에 있다는 것이죠. 어, 통계적으로 보면은 세균성 질염이 있는 여성이 없는 여성에 비해서 자궁경부의 에이치피브이 감염 확률이 이 점 육팔 배 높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궁경부와 질에 있는 미생물군이 난소암 위험에 관련이 있는 걸로 계속 보고를 하고 있고요. 여러 연구에서도 난소암이 있거나 발생 위험이 있는 여성의 경우 질 미생물 균형이 비정상적이라는 거예요. 란셋이라고 하는 유명한 논문이 있어요. 여기에도 딱 한 줄, 자궁경부와 질의 미생물군, 그리고 유방암을 일으키는 유전자인 브라카 원이 있거든요. 그거랑 난소암의 위험관계가 너무나 강한 연관성이 있다고 계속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 여성 생식기 질 안에 있는 미생물이 과연 그럼 어떻게 난소암에 영향을 줄지 한번 그 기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 난소하고 자궁경부 질 미세 환경이 중요한데요. 이 미세 환경에서 미생물군이 바뀌면 난소암 발생과 상관이 있다는 것으로 그렇게 나타났고요. 두 번째는 에이치피브이 유전자형 자체가 난소암 진행에 많이 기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골반염도 중요해요. 골반염이 결국은 난소암의 원인과 관련이 있고, 특히 클라미디아 같은 성병을 일으키는 병원체들이 난소암 발병 위험을 높이는 것과 아주 관련이 높다고 결론을 짓고 있는데요. 결국은 뭐냐면 질염을 방치하게 되면 결국은 최악으로 자궁경부암, 난소암으로 갈 수 있다는, 따라서 여성에게 자궁과 난소는 너무나 소중한 곳이잖아요. 이들을 지켜주는 질강 내에 염증이 생겨서 가려움증이나 악취가 나고 분비의 색깔이 막 진해지고 양이 많아진다면 심각한 위협을 받는 어떤 신호를 보내는 거잖아요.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곧바로 산부인과를 방문해서 정확한 진단과 올바른 치료를 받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우선 질염이 생기는 기전은 유익균과 유해균이 있는데, 유익균 자체가 떨어지는 경우, 즉 내 면역이 떨어졌을 때 유익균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상대적으로 유해균이 높아지니까 염증이 생길 수 있겠고, 두 번째로는 유해균이 밖에서 너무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유익균과 유해균이 균형이 흔들릴 때 유해균이 살 수 있는 환경이 너무 많이 조성이 되기 때문에 이것이 심해지면 골반염까지 갈 수가 있겠다. 약 삼십팔조 개의 미생물들이 생태계를 어, 이루며 공생하고 있는데, 이를 우리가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합니다. 이 마이크로바이옴의 절반 이상, 면역세포의 한 칠십 퍼센트는 장에 집중되어 있어요. 장내 미생물들은 그 대사산물을 통해서 면역계, 신경계, 내분비계를 조절해서 전체적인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장이 너무 소중하겠다. 장이 건강해야 질도 건강하겠죠. 반대로 우리가 장에 유해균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그 유해균 자체가 변으로 나오면서 질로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질로 다시 올라오게 되면 다시 사이클이 질염, 자궁경부염, 자궁내막염, 그리고 골반염까지 오고, 여기서 다시 올라오면은 다시 요도염, 방광염, 그래서 만성방광염까지 빠질 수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장이 굉장히 중요하다.
장의 미생물 상태를 그럼 어떻게 측정하고 질의 미생물 상태를 어떻게 측정할까요? 자, 우리가 장의 그 미생물 상태를 측정하는 거는 우리가 국민건강공단에서 하는 분변검사랑은 전혀 다르죠. 그리고 질에서 검사하는 것도 우리가 산부인과 진료에서 우리 에스티아이라고 하는 세균 검사라든지 Gram stain이라고 일반 세균 검사 이런 것들하고는 전혀 차원이 틀려요. 마이크로바이옴 검사는 박테리아 내의 그 유전체 그 검사를 하기 때문에 너무나 정확하고 전체적인 미생물의 그 생태계를 확실하게 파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슬라이드 그림을 보시면은 점수가 일단 나옵니다. 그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 우리가 중요한 게 이제 다양성이거든요. 장은 무조건 다양해야 돼. 균들이. 이분에 보면 다양성이 어느 정도인지도 점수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은 유해균이 나오는데 장에 사는 유해균 중에서 진짜 안 좋은 균들만 골라서 그 중에 베스트 텐, 그 위에서부터 아래 세 가지, 요 세 가지가 있는 분들이 유해균이 많기 때문에 장 상태가 좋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 유해균만 골라서 집중해서 치료하면 되겠죠. 그걸 우리가 제균이라고 합니다. 요건 이제 유익균이죠. 그럼 유해균이 많으니까 유익균 상대적으로 줄어들 수밖에 없잖아요. 일, 이, 삼 요 사이에 있는 유익균의 그 먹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산균 많이들 먹는 국민 정말 그 영양제잖아요. 이분도 보시면은 검사한 결과인데 평상시에 유산균을 많이 드셨다고 해요. 하지만 열아홉 개 중에서 결국 한 두 개 정도밖에 검출이 안 됐단 말이에요. 그 이유는 유해균이 많기 때문에 얘네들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검출이 안 된 유산균을 잡아서 이분에 맞는 유산균을 넣어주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검사가 중요한 거죠. 유산균만 막 드신다고 좋아지는 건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여기부터는 이제 우리가 그 질내의 그 마이크로바이옴인데요. 균들이 아까 말씀드린 장하고 완전 틀려요. 얘는 유산균이 완전 우세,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있어야지만 건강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균의 미생물 균총을 확인을 하면 암으로 갈 수 있는 균들이 종류가 나오거든요. 이 초록색이 이제 좋은 균들인데 이런 좋은 균이 많이 검출이 되면 아, 암으로 가기는 않겠다. 그래서 우리가 우수하다라고 이제 판독을 하고요. 그리고 난소암인 경우에도 역시 이렇게 유해균하고 유익균이 나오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왜 나쁜 물 나오냐면 좋은 균들이 없다는 거예요. 결국은 난소암으로 갈 수밖에 없다. 생리통도 마찬가지죠. 생리통이 있는 분들 검사를 해보면 유해균이 많으냐 유익균이 많으냐 이분이 생리통이 더 심해질 수 있느냐 아니면 치료가 가능하냐를 또 가늠할 수 있겠습니다. 네, 우선은 생활습관이 너무 중요하죠. 우리가 여성분들은 특히 이제 몸에 꽉 이렇게 붙는 옷 있지 않습니까? 스키니진이라든지 이런 것은 가급적이면 피하고, 하이힐 같은 걸 또 신으면은 그게 압력을 또 엉덩이에서 받아서 그 골반 쪽을 조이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도 좀 피하시고, 또 중요한 거는 최근에는 이제 막 핸드폰을 오랫동안 하고 컴퓨터를 오래 하다 보니 잠을 잘 못 주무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잠을 좀 충분히 주무셔서 면역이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게 너무나 중요하겠죠. 치료 방법은 균 검사를 해서 어떤 균이 이렇게 특정하게 나오면 거기에 맞는 항생제를 이제 쓰는데, 항생제에 예민하시거나 내성이 생기는 분들은 약에 대해 반응이 거의 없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플라즈마에 나온 이온수를 이용해서 세균을 죽이는 치료 방법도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성질환과 여성질환의 근본 원인을 찾아내서 뿌리채 뽑아내는 닥터 루트 안창훈이었습니다.